구원의 확신 칠 번 구원 받았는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말씀.
저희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암비볼리는 흐르는 강물에 둘러싸인 성읍이란 뜻이에요. 에게 북쪽 해안에 위치한 마게도냐의 성읍으로 스트리몬 강이 성읍을 둘러싸고 있어 이런 이름이 불러졌대요. 서울에도 이런 곳이 있는데 어딘지 혹시 아세요? 한강으로 둘러싸인 뚝섬이 있어요. 암비볼리는 비씨 사백삼십육 년 아테네의 식민지가 되어 군사적 요충지로서 뿐만 아니라 통상무역의 주요 성읍으로 발전했는데 특히 판가에우스 산의 풍부한 강물과 또 목재는 도시의 풍요를 뒷받침해 주었어요. 로마는 이곳을 자유도시로 삼고 마게도냐 주의 핵심적인 도시로 육성했어요. 하지만 판가에우스 강산의 쇠퇴로 인해 암비볼리는 쇠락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 사도 바울은 제이 차 선교 여행 때 빌립보에서 이곳을 지나갔어요. 아볼로니아는 아폴로에게 속한 곳이란 뜻인데 마게도냐의 한 성읍으로 이곳은 암비볼리 서쪽 약 사십오 킬로미터, 데살로니가 동쪽 약 육십 킬로미터 지점에 있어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빌립보에서 떠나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 데살로니가에 도착했는데 마침 거기에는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말씀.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바울은 평소의 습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삼 주간 동안 안식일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과 강론을 하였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 말씀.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복음을 전했어요. 이런 말씀이 구약 성경에서 어디에 있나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주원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내 죄를 위해 대신 죽으셨지요. 하음이 우리가 치료받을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요? 예수님께서 대신 채찍에 맞아주셨기 때문이지요. 하준이 하나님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키셨나요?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지요? 은우? 그러면 이제 지옥 갈 죄가 아직 남아있나요? 없나요? 하나도 없지요? 그러면 어디 갈 수 있나요? 강현이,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도 없게 하신 것을 무엇으로 증명하셨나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모든 죄가 하나도 없게 하신 것을 증명하셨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 말씀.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좇으나.
복음이 선포되어지면 빛과 어둠이 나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바울의 한 번 설교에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이 따르게 되었어요. 평소에 경건하게 예배드리고 마음밭이 착한 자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좋아요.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 말씀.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유대인들은 시기가 가득하여 불량배들을 많이 끌어모아서 떠들고 시끄럽게 하더니 갑자기 야손의 집을 습격하여 바울 일행을 끌어다가 군중 앞에 세우려고 찾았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어떻게 거리에 불량배들을 끌어모아서 이런 못된 짓을 할까요? 사탄이 복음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방해해서 더 이상 복음이 확산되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말씀.
발견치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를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유대인들이 바울을 한마디로 뭐라고 했나요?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에도 나타났다고 큰 소리로 외치면서 고발했지요. 복음의 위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저들이 먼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복음을 듣고 시기하지 말고 먼저 아멘하고 믿으세요. 처음에 여러분도 많은 전쟁을 치렀지요. 믿음을 점검할 때 그 믿음으로는 천국 갈 수 없다고 하니까 적지 않은 반발과 많은 혼란 속에 심하게 멀미했지요. 분명히 선을 긋지 못하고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어중간한 상태에 있지 마세요. 변방에서 돌면 사단에게 삼켜질 위험이 많고 대적하는 일에 이용당할 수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정신 차리고 복음을 머리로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들으세요.
복음을 듣고 아는 것과 믿어진 것은 열매로 밝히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믿어지면 마음의 생각이 말로 옷을 입고 나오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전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베어버리는 분명한 결심을 보였지요. 지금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성경 말씀대로 바르게 믿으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칠 절 말씀.
야손이 드렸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야손이 드렸다는 것은 자기 집에 영접한 것을 말해요. 이들은 바울 일행이 예수라는 또 다른 임금이 있다고 말하면서 로마 가이사 황제의 명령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어요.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의 속국으로 있었기 때문에 가이사를 황제로 섬겼어요. 이런 시대에 예수님을 왕으로 섬긴다고 하면 반역죄로 처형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들은 이렇게 큰 소리치며 소란을 피웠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팔 절 말씀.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그 말을 무리와 읍장들이 듣고 야단법석을 뚫었는데 사실 바울은 황제의 명령을 거스르라고 한 적이 없지요. 이렇게 말해야 사람들이 동조하니까 거짓말에 거짓말로 폭동을 일으켜서 바울을 없애려고 했었는데 자기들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지요. 그럼 이 문제가 어떻게 끝이 났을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구 절 말씀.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를 받고 놓으니라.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그렇게 난리치더니 결국 돈 받고 해결했지요. 무전유죄, 유전무죄 맞지요? 직접 말하는 자들은 잡지 못하고 집에 받아들인 자에게 돈을 받으면 이들은 가이사의 충신이 맞나요? 아니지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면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겨서 지출이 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천국에 가서 영원한 상급을 받게 되니까 우리는 더 감사하지요. 예수님께서 그 가정과 자녀들에게 반드시 축복해 주셔요. 하나님답게 큰 손으로 갚아주시고 상상초월로 축복해 주셔요. 그러니까 기회 있는 대로 착한 일을 많이 하세요. 마음껏 심고 섬기세요. 그러면 큰 기쁨으로 추수할 때가 와요. 다 같이 심는 대로 거두리라. 더 크게 심는 대로 거두리라. 더 많이 심는 대로 거두리라. 생수원의 식구들은 크게 심고 많이 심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멋진 주인공 되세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후에 야손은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귀하게 쓰임 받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복음을 위해 헌신한 야손의 집에 가장 좋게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축복해 주셨지요. 다 같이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성경 말씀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참 잘했어요. 여러분도 주와 복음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멋진 믿음의 명문 가정 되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 말씀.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저희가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그 밤에 바울과 실라는 베레아로 오게 되었는데 여기에도 회당에 있어서 바울은 이곳에 오자마자 회당에 또 들어갔어요. 바울은 정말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지요. 우리는 지금 바울의 정말 멋진 장면을 보고 있어요. 다 같이 고고! 계속 전진! 계속 예수님 바라보고 달려가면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삼십육 개 주행랑 치고 달려왔는데 베레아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니까 정말 너무나 기뻤겠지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여러 교회를 세웠지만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없었지요. 성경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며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을 최고로 대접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머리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성경을 꼼꼼하게 참고하고 검토하고 상고하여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믿었어요. 예수님은 이런 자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요. 일반적으로 신사는 사람 됨됨이나 몸가짐이 점잖고 교양있고 예의 바른 남자를 말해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교양있고 예의 바른 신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마음으로 믿고 순종하는 자가 진짜 신사예요. 생수은혜 서울교회 식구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이런 멋진 신사가 되세요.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의 직분과 출신과 관록과 위세를 보는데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성경 말씀과 일치하는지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교리적이나 신학적이나 윤리 도덕과 맞으면 다 성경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있어요. 계시록 삼 장 오 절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성경 말씀에서는 이름을 분명히 흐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큰 죄 지으면 생명책에서 지워진다고 거짓말하고 있지요. 말씀이 정말 그런지 상고하지 않고 하나같이 다 속고 잘못 듣고 잘못 믿어서 지옥으로 가고 있어요. 예수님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 한 번 받은 구원은 절대 잃어버리거나 빼앗기지 않아요. 그런데 큰 죄를 지으면 받은 구원도 빼앗긴다고 잘못 가르치고 있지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절대 빼앗기지 않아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우리의 지옥 갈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는데도 이 성경 말씀은 믿지 않고 큰 죄 지으면 지옥 가고 자살죄 지으면 무조건 지옥 간다고 믿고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은 이 성경 말씀이 믿어졌습니까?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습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죄사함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누구나 다 천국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는데 이 말씀을 교단과 신학을 초월해서 이렇게 믿지 않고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셨어요. 여러분은 베레아 사람처럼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고 성경 말씀 그대로 믿고 누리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진짜 최고로 멋진 신사이고 진짜 최고로 멋진 숙녀예요. 이제부터 기록된 성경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듣고 상고하고 믿고 누리는 최고로 행복한 주인공 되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이 절 말씀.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진짜 귀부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가 진짜 귀부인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은 진짜 귀부인이 되었습니까? 여기서 헬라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했지요. 마게도냐 지방과 아가야 지방에 헬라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이 시대에는 여자들이 더 많이 믿었나 봐요. 귀부인이 앞에 기록되어 있지요. 아내의 믿음이 커야 남편을 영적으로 도울 수 있어요. 아내가 먼저 결단해야 남편이 따라오게 돼요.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감동 주시는 대로 즉시 결단하세요. 당장은 무슨 소리를 들을지라도 곧 잘했다고 칭찬받게 돼요. 후일에 웃고 살고 싶으면 지금 부지런히 좋은 것을 심으세요. 하나님께 심는 것이 가장 강력한 기도이고 역사가 있어요. 아내들은 세상에 빠져있지 말고 정신 바짝 차리고 남편을 영적으로 돕는 천사가 되세요. 지금 열매를 보면 장래가 보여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삼 절 말씀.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케 하거늘.
갈라디아서도 유대인들이 다른 지방에까지 쫓아와 합세하여 바울을 핍박했는데 여기서도 유대인들이 들고 일어나서 베레아까지 와서 무리를 선동하였어요. 꿈나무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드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십육 개 주령을 쳐야지요. 이번에는 바울이 어디까지 도망갔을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어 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유하더라.
바울이 얼마나 급히 도망갔는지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베레아에 남아 있었어요. 바울은 바다까지 도망갔다고 했지요. 여기서 나오는 바다는 에게를 말해요. 서아시아와 마게도냐 사이에 있는 바다예요. 그 옆에는 지중해가 있어요. 여기서 실라와 디모데의 서열이 실라가 앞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오 절 말씀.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을 받고 떠나니라.
아덴은 그리스 아테네를 말해요. 아덴은 그리스도의 수도이고 전 남부 아가야의 수도이며 전 헬라 제국의 수도이기도 해요. 로마 제국 시대 고유 특성 삼 대 도시로 나누면 군권도시, 문명과 사상도시, 종교도시가 있었는데 군권도시는 로마를 말하고 문화, 예술, 문명, 사상, 학문의 도시는 아덴을 말했어요. 그럼 종교의 도시는 어디일까요? 예루살렘이지요. 바울은 인도해주는 사람들과 함께 아덴까지 왔는데 베레아에서 아덴까지는 상당히 먼 삼백이십 킬로미터의 거리라고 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몇 킬로나 되나요? 약 사백 킬로미터 되지요? 그럼 우리나라로 말하면 경주까지 거리가 될까요? 형제들에게 베레아로 돌아가면 실라와 디모데에게 바울에게로 속히 오라고 부탁했나요? 명령했나요? 명령했다고 했지요?
바울이 명령을 했다는 것은 바울의 위치가 어떠한 것을 보여주고 있지요. 함께한 동역자들이 바울에게 영적 지도자로 깍듯이 예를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바울은 유대인들로부터 급하게 도망하는 중에도 조금도 흐트러지지 않고 자신의 위치를 확실히 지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입장 정리가 바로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질 수 있고 함께 사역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세요. 사역자는 먼저 오라가라에 즉시 순종할 수 있을 때 함께 사역할 수 있어요. 꿈나무들, 바울은 아덴에 혼자 남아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복음을 전했겠지요? 아멘.